차가운 겨울바람도 녹여버릴 뜨거운 열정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2026년 새해를 여는 뜻깊은 만남, 여기는 사랑의 봉사단의 신년회 현장입니다. 누군가에게는 낯선 땅, 한국에서의 생활이 이분들이 따뜻한 말 한마디와 한글 한자 덕분에 설렘으로 바뀌어갑니다.
지금 여기에서 하나야. 우리는 하나, 우리는 사랑해. 작은 손길이 모여 큰 사랑을 만들죠. 함께 걷는 이 길 위에 피어나는 웃음꽃.
사랑의 봉사단의 선생님들은 모두 각자의 본업으로 바쁜 일상을 보내시는 분들입니다. 하지만 매주 정해진 시간이 되면 그 누구보다 환한 미소로 한국어를 배우러 온 외국인 친구들을 맞이하죠. 무료로 지식을 나누는 것을 넘어 한국의 문화를 전하고 타국 생활의 외로움을 채워주는 진정한 가족이 되어주셨습니다. 가르침이라는 의무보다 나눔이라는 즐거움이 더 크기에 선생님들의 발걸음은 매주 가볍기만 합니다. 사랑의 봉사단이 뿌린 친절의 씨앗은 오늘 이 신년을 통해 더 큰 희망으로 피어납니다. 2026년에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한국어 수업은 계속될 것입니다. 사랑애 봉사단 선생님들의 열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사랑애 봉사단 올 한 해도 함께해서 행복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합니다.